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 고정이 안 되지? 이러고 있는데 이런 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유물입니다. 사용해보지 않으면 모를 것 같은 좀 신기한 느낌인데 제가 좀 마음에 드는 부분 중 하나, 여기가 금색이에요. 안녕하세요, 송건호입니다. 자, 오늘은 짐80에 와서 한번 모든 기구를 사용해보면서 기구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슴부터 한번 시작하면서 기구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이부터 진행하려고 왔는데 케이블 플라이로 먼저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상당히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뭔가 이 도르래에 달려있는 케이블 치고는 날아가는 중량 없이 확 조금 묵직하게 걸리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Side lateral raise 같은 거 케이블에서 one arm으로 할 때 여기 잡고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거든요. 근데 편안하게 여기 그립이 있는 상태에서 궤적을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 있도록 잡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진짜로 기구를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이런 하나의 디테일이 소비자를 감동시킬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이용하는 사람의 편리성을 추구해 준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이제 chest press machine 넘어가 보시죠. 이게 다른 chest press machine에 비해서 이 기시점과 정지점이 최대한 가까워지면서 최대 수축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머신인 것 같아요. 이 견갑골이 유동적으로 이동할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수축에 대한 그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진행하는 과정에서 견갑의 움직임이 전혀 하나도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잘 사용됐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최근에 기구를 새로 만드시는 분들은 그 인체공학팀이 따로 있어서 그런 인체의 기능과 해부학적인 측면으로 고려를 해서 만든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진짜 정확한 제작자의 의도를 들어야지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제가 지금 하면서 느낀 거는 이 가슴 운동할 때 단순히 밀어내는 것보다 케이블처럼 저희가 덤벨 들고 막 이런 식으로 이두를 쓸어 올리면서 이런 식의 운동을 좀 할 때도 있잖아요. 근데 얘도 또 똑같은 원리인 것 같아요. 단순히 상완이 구부렸다 펴지는 게 아니라 이런 궤적으로 살짝 포물선을 그리면서 빠졌다가 포물선을 그리면서 밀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상완이 자연스럽게 흉골지에 붙으면서 최대 수축을 만들어내기 좋은 것 같아요. 유물입니다, 이거. 다음 chest press machine으로 가시죠. 오? 오? 제가 진짜 신기한 걸 발견해냈어요. 아니, 의자가 원래 딱 정해져 있는 핀에다가 꽂아서 조정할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제가 원하는 곳에다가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 고정이 안 되지? 이러고 있는데 이게 자동으로 다 맞춰지는 거예요. 하나하나. 오, 이거는 진짜 신기한 것 같습니다. 오, 굉장히 신기하네요. 오, 확실히 많이 부드럽긴 하네요, 머신 자체가. 근데 지금까지 썼던 프레스 머신이 살짝 다 decline 형식으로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가슴이 이 미세한 각도의 차이로 윗가슴이 더 주동으로 되냐 밑가슴이 더 주동으로 되냐의 차이지, 사실 현실적으로는 모든 가슴이 다 대흉근 전체가 활성화되긴 합니다. 그래서 최대축을 만들기 위해서는 decline 형식으로 만들어주는 게 조금 더 좋긴 해서 이 머신 자체가 다 최대 수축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가슴 머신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립보다는 이게 조금 더 좋은 것 같고 조금 가벼웠던 것 같아서 중량 살짝만 더 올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이제 좀 보이시나요? 지금 제 상완 이두가 늑골지에 최대한 가깝게 밀착되어 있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최대 수축을 유지하기 좋습니다. 이거는 오. 다음 머신 가시죠. 가슴 머신은 다 사용해봤고 이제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한번 진행하려고 왔는데 이 시트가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제가 좀 마음에 드는 부분 중 하나, 여기가 금색이에요.
이 새끼 뭐야?
오, 이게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벤치를 좀 많은 거 써봤는데 딱 정확한 하지의 텐션을 유지할 수 있게 설정이 돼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incline 덤벨 프레스 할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견갑의 움직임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중하부 승모근이 만난다고 생각하면서 견갑이 접히고 중하부 승모근을 밀어낸과 동시에 인클라인 궤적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견갑골의 움직임이 하나도 불편하지 않았고 오히려 잘 받아주는 기분이었어요. 그냥 보면은 별 의미 없는 벤치인데 이게 왜 그렇게 되는 건지 아니면은 제가 그냥 여기서 운동을 잘 하고 있는 건지 이거는 의문이 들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슴 운동 끝났고 어깨 머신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저희가 다친다고 했을 때 보통 다치는 게 보조를 하거나 아니면은 들어 올릴 때 아니면 실패 지점에 도달해서 내릴 때 다칠 위험도가 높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거 하나 때문에 저희가 불필요한 에너지를 굳이 뽑아주는 데 쓸 필요도 없고 내려놓을 때 부상의 위험도도 없이 그냥 세트에 온전히 내 힘을 100% 다 쏟을 수 있도록 잡아준 것 같아서 이런 디테일은 저는 진짜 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 기구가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묵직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 묵직한 느낌이 아스날 숄더 프레스처럼 진짜 엄청 무겁고 그런 느낌은 아닌데 어깨에 걸리는 부하는 굉장히 묵직한데 또 밀어내는 거는 살짝 사이벡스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리고 그립이 시옷자로 유지되어 있는데 이 전완근에 요골과 척골이라는 두 개의 뼈가 있는데 이 프레스, 가슴 운동이랑 어깨 운동할 때 무게중심을 어디 쪽으로 실어주냐에 따라서도 자극 지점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보통 내려와주는 과정에서는 요골로 삼지 쪽에 대한 텐션으로 받아주고 밀어낼 때 척골에 대한 텐션으로 밀어주는데 얘는 굳이 제가 바꾸려고 하지 않았는데 자동으로 무게가 변환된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제가 운동을 그렇게 해서 습관이 제 몸에 들여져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진행하는 과정에서 좀 편했어요.
지금 하러 갈 머신은 제가 사용해보고 와, 이거는 진짜 엄청 좋다라고 느낀 머신입니다. 바로 이 side lateral raise machine입니다. 이거 진짜로 제가 팔이 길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웬만한 side lateral raise machine을 사용하면은 무조건 견갑골이 좀 걸리거나 막 견관절이 고정되지 않고 막 계속 달칵거리고 어깨를 고립하기보다는 그냥 뭔가 계속 찝히면서 회전근개가 계속 쓸리는 기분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얘는 딱 그런 기분이 하나도 안 들었던 머신이에요. 진행하는 궤적에서 굉장히 무리 없이 오히려 계속 견갑 상과회전 유지한 상태에서 견관절 고정, 내려줄 때도 오히려 견봉이 떨어지지 않도록 측후면 삼각근에 대한 최대 이완을 만들어내기 훨씬 좋습니다. 오, 이거 진짜 좋습니다. 제가 기존에 쓰던 사렐의 머신이 어떤 식이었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궤적 유지하면서 올라올 때 이런 식으로 유지되는데 얘는 오히려 이 팔꿈치 각이 앞뒤로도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어갖고 올려주다가 견갑골이 모여버릴 것 같으면은 더 앞으로 밀어내면서 자동으로 이 견갑골의 상하방 회전에 대해서 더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어내기 좋은 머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센터 대표가 된다면은 과연 여기서 기구를 사용해보고 어떤 거를 내가 여기서 사갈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얘가 1순위였습니다. High row machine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는 이 패드에서 가슴을 떼놓고 진행하는 편인데 이 기구에 대한 전체적인 그걸 한번 느껴보기 위해서 패드에 그냥 다 밀착시켜 놓고 한번 해볼게요. 신기합니다, 자극이. 뭔가 이거는 진짜로 사용해보지 않으면 모를 것 같은 좀 신기한 느낌인데 일단은 제가 해머, 뉴텍, 파나타 이런 하이 로우랑 느낌은 좀 완전히 달랐어요. 그러니까 궤적은 똑같은데 그대로 내려오다가 갑자기 뭔가 변칙적으로 포물선을 또 그렸다가 다시 꽂히는 그런 느낌? 뭔가 해당 가동 범위에서 갑자기 변칙적인 부하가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거 뭔가 신기해요. 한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뭔지 알았습니다. High row가 없는 곳에서 운동할 때 케이블로 저만의 각을 만들어서 운동을 진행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딱 그 케이블에서 강한 포물선을 그려내면서 큰 원의 포물선을 그려내면서 운동하는 딱 그 high row의 느낌이었습니다. 단순히 수직으로 당겨지는 게 아니라 내려옴과 동시에 갑자기 포물선을 크게 그리면서 광배근에 꼭 찍힙니다. 진짜 초중급자들은 무조건 프리 웨이트를 병행하고 프리 웨이트 위주로 운동을 진행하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실제로 저는 모든 사람들한테, 제가 레슨하시는 분들한테 무조건 프리 웨이트 기반으로 운동을 좀 설명을 드려요. 이제 진짜로 프리 웨이트가 필요하지 않는 시대가 오는 건가 싶기도 하고 신기하네요. 뭔가 이런 머신을 써보니까. 넘어가시죠. 바로 옆에서 이거는 살짝 로우 로우처럼 들어오기도 하고, 얘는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얘는 대원근이랑 광배근이랑 중하부 승모근에 딱 꽂히는 기분이 들었어요. 이완해줄 때 대원근 그리고 광배근 자극 그대로 오다가 마지막에 제가 포물선 그렸다고 하면서 이렇게 견갑이 완전히 모여버리면서 중하부 승모근에 대한 최대 수축감도 느낄 수 있었고요. 이것도 이 제작자의 의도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 지렛대의 원리처럼 저희가 수축할 때 골반이랑 이걸 최대한 지렛대 원리를 사용하면서 안 뜨게 막기 위해서 뒤꿈치를 딱 들면은 이 의자가 살짝 쿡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이게 딱 들어갈 때 뭔가 저는 최대 수축 구간에서 더 꽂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그립이 고정돼 있을 것 같이 느껴지지만 여기 보시면은 이 축으로 인해서 그립이 변해요. 오다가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더 당기려고 하면 살짝 이런 식의 전방말주를 만들어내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립이 변합니다. 보이나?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방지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 수축을 만들어내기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이게 딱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대표면은 헬스장 대표가 된다면 구입하고 싶었던 machine top 3, 세 번째 머신입니다. Top 2는 따로 있어요.
살짝 로우 로우랑 비슷한 궤적으로 중상부 승모근이 굉장히 많이 이완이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가벼운 중량을 꼈을 때는 몰랐는데 무거운 중량을 끼니까 확실히 이완해줄 때 이 가슴이 명치가 엄청 강하게 눌리거든요. 굉장히 푹신푹신해서 자연스럽게 가슴에 대한 눌림 현상을 만들어냄과 동시에 쇄골지를 뜯으면서 최대 이완을 만들어주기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지금 방금 진행했을 때 중립으로 둔 상태에서 진행했을 때는 완전 로우 로우 형식으로 상부 승모근이 많이 타겟되고 흉추 신전을 만들었을 때는 중앙 승모근이 굉장히 많이 타겟됩니다. 이거 신기한 것 같아요. 원래 이 궤적이었으면은 손잡이가 변해서 가능한 것 같습니다. 중량을 다니까 탑3에서 좀 제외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중량을 안 꼈을 때는 느낌은 굉장히 좋았어요. 마지막으로 등 lat pulldown까지 한번 하고 상체 머신은 여기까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ong pull도 있네요. 오. 이거는 그냥 긴 말 필요 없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냥 구리스를 한 10번 덧칠해서 발라놓은 것 같아요. 근데 보통 구리스 칠을 해놓으면은 이 날아가는, 너무 미끄러워서 날아가는 중량이나 이 저항 구간에서 너무 팍 늘어나는 기분이 드는데 이거는 엄청 부드러운데도 불구하고 날아가는 중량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오. 이거는 높은 중량 들어와도 하나도 날아가는 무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아까 저 로우 말고 얘 top3로 선정하겠습니다. top3 lat pulldown. 굉장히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럽습니다. 다음은 long pull machine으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long pull은 machine마다 조금 돌의 위치가 다 다른데 어떤 산은 완전히 제 상체보다 밑에 있고 어떤 건 딱 수평 정도 중앙 정도에 있는데 얘는 조금 위에 있는 느낌이 납니다. 위에 있어요. 좀 위에 있어요. 그래서 왜 위에 있는지, 위에 있는 게 더 좋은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 광배근이 약점이신 분들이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도르래가 아래쪽에 있으면은 저희가 인위적으로 억지로 무게중심을 아래쪽으로 실어서 배꼽 쪽으로 끌어당기지 않으면은 이런 식의 수축을 만들어내면서 살짝 중상부에 대한 텐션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얘 중앙에 있을 때는 조금 이 미세한 컨트롤로 어느 정도의 컨트롤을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완전히 위에 당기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당겨도 이게 명치 쪽으로 들어오는 게 자동으로 아래쪽으로 당겨오면서 광배근을 타겟하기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진짜로 좋은 것 같습니다. 그 광배 하부나 광배근에 대한 두께감이 없으신 분들은 이 long pull로 진행해주면은 바로 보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아마 짐80 대표님은 좀 살짝 유연하시고 부드러운, 착하시고 친절하신 그런 분일 것 같습니다.
뭔 소리야?
기구가 다 부드러우니까. 마지막 등 운동. 제가 아까 이 모든 머신들을 사용하면서 느꼈던 건데, 일단 자극도 자극인데 뭔가 이 사용하는 사람의 편리성을 되게 강조하면서 만든 것 같아요. 누가 one arm dumbbell row를 이렇게 one arm dumbbell row용 벤치를 이렇게 만들었다니, 이건 정말 고중량을 다루시는 분들한테 너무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고중량이 없어요. 여기는 20kg가 최대로 무거운 겁니다. 여기 이렇게 덤벨 딱 올려놓고, 오, 이거 진짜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궤적이 이 다리를 올리는 위치, 오, 이거 저한테 맞춰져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조정 가능하네요. 오, 이 다리를 위치하는 것도 사람마다 바꿀 수 있는 것 같고, 근데 이 위치를 바꾸면은 이 상체각을 통제하기 위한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다리를 올리면은 중립 정도로 잡아줄 수 있는 거고, 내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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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릴수록 조금 더 광배근 쪽, 아니면 높이는 높이면 높일수록 무게중심이 앞으로 가면서 상부까지, 이런 식으로 이걸로 제가 타겟하고자 하는 부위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체 위주로 한번 머신 사용해 봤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오늘 상체 운동하면서 등, 가슴, 어깨 하면서 느낀 거는 움직임이나 일어나는 것도 불편하지 않고 최대 수축을 만들어내기 위한 이런 포물선의 궤적을 좀 많이 사용했던 머신들인 것 같아서 좀 공통적으로 다 그런 것 같았습니다. 뭔가 좀 부드러우면서 묵직한데 날아가지는 않는 그런 머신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상체 운동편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편에는 하체 머신 리뷰랑 팔 머신 위주로 한번 리뷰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